지긋지긋한 손가락 관절염 고치는 운동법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은상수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저와 손가락 관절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손가락 관절염의 증상은 손가락 마디가 붓고 쑤시고 아프며 잠잘 때 일할 때 통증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디가 두꺼워지거나 손가락이 휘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발생하는 퇴행성 관절염과 전신 면역 질환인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손가락 관절은 세 마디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구부러지는 곳이 하나, 둘, 세 군데인데요. 관절은 뼈와 뼈가 만나서 구부러지고 펴지는 움직임을 만드는 곳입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고 노화가 진행되면 관절도 닳습니다. 기계도 오래되고 많이 쓰면 마모가 되듯이 관절도 닳아버립니다. 관절 간격도 줄어들고 관절 마디가 두꺼워집니다. 여기서 퀴즈 하나. 관절은 관절염이 생기면 왜 두꺼워질까요? 답은 뼈와 뼈가 부딪히면서 골극, 뼈가 자라나게 되는데요. 이것이 관절을 두껍게 합니다. 피부 흉터가 두꺼워지는 것과 비슷한데 불안정한 관절에 뼈가 자라면서 안정성을 주고 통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려는 우리 몸의 보상작용이기도 합니다. 손가락 관절염이 생기면 마디가 붓고 아파옵니다. 심한 경우에는 관절이 틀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욱신욱신 쑤시는 통증으로 밤에 잠들기 힘든 경우도 꽤 많습니다. 이렇게 고약한 손가락 관절염, 왜 생길까요? 손을 많이 쓰는 사람에게도 발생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퇴행성으로 생기기도 하고 류마티스 관절염 때문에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면역세포가 몸의 관절을 공격해서 온몸에 다양한 관절이 아픈 것이 특징입니다. 피검사와 몸 여러 군데 통증으로 진단합니다. 손가락 관절은 작아서 무릎, 어깨처럼 정형외과에서 주사를 놓기 까다롭습니다. 좁은 관절강 안에 주사 바늘이 들어가기도 어렵지만 관절 연골을 긁을 수가 있어서 잘 시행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수술로 고치는 법도 있을까요?
손가락 관절에도 인공관절 수술을 할 수는 있는데 무릎, 엉덩이뼈 인공관절보다 수술 결과가 좋지 않아 많이 시행하지는 않습니다. 수술을 한다면 주로 한마디 굳히는 수술을 합니다. 마디를 붙인다니 무슨 이야기냐고요? 정형외과 의사들은 예전부터 통증이 있는 관절에 대해 유합술을 해왔습니다. 우리가 통증을 느끼는 것이 움직임이 있기 때문인데 아예 움직임을 없애면 통증이 없어지는 원리입니다. 움직임이 있는 곳에 통증이 있다. 움직임이 없다면 통증도 없다. 다만 못 움직이는 것에 대한 불편함은 있겠지요. 손가락 관절은 여러 마디가 있고 한 마디를 굳혀도 사용함에 지장이 적은 편이어서 많이 아프다면 수술로 그 마디를 움직이지 못하게 하기도 합니다. 손가락 관절염 수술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니 별로 매력적이지 않은데요. 수술하지 않고 하는 좋은 치료법은 없을까 고민 생각이 듭니다. 사실 손가락 관절염의 치료도 별게 없습니다. 주사가 안 되니 약이나 물리치료가 답니다. 손가락 관절염으로 병원을 찾는 분들이 많은데 안타깝게도 정형외과 의사가 별로 해줄 게 없는 병이 손가락 관절염입니다. 약은 진통소염제로 관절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진통 효과뿐 아니라 소염, 염증을 줄여주는 약입니다. 온찜질도 통증 감소에 도움이 되는데 파라핀을 따뜻하게 해서 손을 담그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손가락에 파스를 붙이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그럼 손가락 관절염 운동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관절은 운동 범위가 잘 유지돼야 합니다. 어깨도 안 움직이다 보면 굳어서 통증이 생기는 오십견이 유명합니다. 손가락 관절염이 있으면 관절이 붓고 통증이 있어서 움직이지 않으려고 하실 텐데요. 우선 첫 번째로 관절 위아래 뼈를 잡고 먼 방향으로 당겨서 관절의 간격을 벌어지게 합니다. 이후에 양옆으로 움직여주어 관절막을 늘리고 관절의 가동성을 늘려줍니다. 이는 혼자서 할 수 없고 집에 누군가가 도와줘야 하는 재활운동법입니다. 그래도 관절의 운동 가동성을 높여주는 좋은 운동법이니 꼭 해보세요. 손가락 관절염뿐 아니라 손가락 부상 등으로 운동 범위에 제한이 생겼을 때는 이에 대한 재활을 해줘야 합니다. 운동 범위의 제한이라는 것은 손가락이 다 안 구부러지고 안 펴지는 상황을 말합니다. 손가락 관절은 두 가지 운동 방향이 있죠. 바로 구부리기와 펴기입니다. 구부리는 동작은 손가락을 말아서 반대쪽 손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제일 끝관절, 여기가 문제라면 이렇게, 중간이라면 이런 모양으로, 그리고 주먹 쥐는 관절 부위라면 이렇게 구부려줍니다.
이 운동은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어서 시간 날 때마다 자주 해주시면 좋고요. 아까 말씀드린 온찜질을 하고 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약간의 통증이 있더라도 참고 지그시 하여 운동 범위를 늘려봅니다. 펴는 동작은 더 쉽습니다. 이렇게 손가락 전체를 늘려도 되고 안 좋은 관절 뒤에다 손을 지렛대로 대고 늘려도 좋습니다. 중간 관절이 문제라면 뒤에다가 손으로 지렛대를 댄 다음에 늘려주는 운동입니다. 이렇게 손가락 관절염의 치료와 운동법에 대해 배워봤습니다. 손가락 관절염, 일 너무 많이 하시지 마시고요. 적당한 스트레칭으로 관절 운동 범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 정형외과 전문의 은상수였습니다. 손가락으로 뚝 소리 내는 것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우리 어렸을 때 이렇게 하면은 불량해 보이기도 하고 시원하고 재밌어서 손을 꺾는 경험들이 있을 겁니다. 그때마다 어머님들이 손가락 마디 두꺼워진다고 하지 말라고 하셨죠. 손가락에서 나는 뚝 소리는 손가락 관절 안에 있는 기포가 터지거나 움직임에 음압이 생기면서 나는 소리입니다. 실제로는 손가락을 많이 꺾어도 관절염이 생기지 않는다고 하지만 손가락에 좋을 것도 없기에 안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